팀인가? 저기네.
저기네.
타치바나님이네. <laughs> 하네, 여기를.
그리고 와, 칼 판정 저도 지리네.
에이, 막판에는 같이 하겠지.
아,
막판에는 하겠지. 그쵸?
와, 쌍. 칼 잡았는데. 칼맨.
뭐야, 이 사람. 헐. 마체스로 역할하네. 허허. 딴 사람이구나.
끝났습니다. 난 끝났어요. 다들 캐 집중하시나 보네.
지금 칼 완전 지금 난전이야, 개난전.
거기에 메필이나 안 나오고 있다.
한 명 잡고. 아, 진짜 개 답답하다. 어떡하지?
어떡하지? 컴퓨터
와, 쌍. 깜짝 개깜놀.
와, 미치겠다, 진짜.
와, 개깜놀.
더블 킬 못 내나?
그냥 같은 팀이에요?
응.
아니,
야,
아, 저
저걸 못 잡네?
미칠만 하네.
트리플 유각이니!
와, 하이뉴를 못 잡아.
트리플 유각! 트리플 유각이니! 트리플 유각이니!
와.
야, 역시 지린다, 트리플 유각. 야, 사람들이 못 맞춘 그냥. 와.
무슨 신인류세요? <laughs>
<laughs> 트리플 유각 개쩐다.
진짜, 와, 미치겠다. 안 버려.
와. 상황 판단이 좀 빨라야 된다는 게 문제지.
야, 진짜, 진짜, 진짜. 이건 아니지. 아니.
오, 잠만. 아, 시작했구나. 이런.
아, 민심이었네. 안 보였다.
형, 아, 저기였구나. 와, 포스터 관리하는 거 보소. 제일 같은 거. 뭐지? 형 혼자네?
아니야, 하는 거 있어.
아이고, 이거. 겁나 때려 쌌네. 어디서 때린 거야? 왜 이리 아파? 와, 옆에서 때리네?
존나 플레이 방해하지 마. 가자, 가자.
아라라. 뭐야, 아라리라? 이상한.
비파나 불고 그러는 거 아니야.
오나 방해할 겁니다. 오나 방해할 겁니다.
빨리 생기를 띄워야 되는데.
아니, 어디야, 헬커. 아, 미쳐버리겠네.
애들 졸라 거리 잘 벌리고 있다. 와.
아니, 헬커 어디야? 아, 씨. 짜증. 와, 헬커 아무도 못 잡네?
어찌.
오, 잡았다. 1대1이다, 또.
어? 체빵님.
하이뉴.
옆에! 오른쪽! 위!
왼쪽!
1층! 1층!
1층 맞아, 근데.
3층! 아, 젠장.
진짜 1층이야.
3층 중앙!
힐 있나?
뒤! 은신!
가자!
밑에!
끝났네.
자.
졌다.
빌 없을 줄 알았는 것 같다. 스킬 안 띄워놓고 있어서.
아, 진짜 헬커 때문에 다 말아먹었네. 아. 팀이나? 저기나? 저기네.
오케이.
넣읍시다.
망했네. 우리 팀이네.
넣읍시다. 상대팀에 개수 있나?
우리 팀이네. 와. 거기다가 허미크랙이다.
와, 허미키랩 짱 좋은데. <laughs> 짱 좋지.
개좋지.
저거 이길 만한 게 없지. <laughs>
뭐야 저거. 허미크라. 격수 없나? 격수래, 격수.
이겼다. 나 5kill 했네.
다크맨 어디 갔냐? 올라와라, 다크맨. 그렇지. 왔다, 그렇지.
어디야?
아, 이거야?
거야.
오. 오. 에비어리.
어? 아.
형 벌써 아웃이에요, 한 명. 나도네, 우리도네.
<laughs>
다크메타만 쓰고 있어. 아, 쌍. 칼 치고 도망갈게. 아, 도망쳐 맞아.
<laughs> 고통받아라!
씨발. 아, 씨발, 진짜. 아, 돌게네, 진짜. 꼬리에 꼬리를 무네, 저거, 우리 팀들. 아. 아, 나 근데 필 있는데 필 안 썼지, 왜?
고통받아라.
아! 필 있는데 필 안 썼어, 씨발.
고통받아라!
고통받아라, 빵이래, 아, 미친. <laughs> 존나 웃기네.
어디? 아, 나이스.
어디가? 가지마.
뺐다. 형, 참고로 저 두목이에요.
쿵쾅쾅.
아,
달려갈게요.
다시 와.
야, 달려갈게요, 형. 다크메터부터 잡고 싶어.
그러지 마. 야, 칼 치고 있었는데.
땄어요.
아, 씨발, 진짜.
어차피 다운됐었는데.
<laughs> 고통받아라!
<laughs>
좋구만.
아, 씨발.
우와.